2022년 12월 28일 예심찾기. 주님, 오늘 한날도 감사로 마무리합니다. 가족 여행을 결정하는 일에 있어서 자녀들과 생각이 좀 다르고 또 남편도 다르고 이 생각이 합쳐지고 의견이 하나로 된다는 것이 쉽지 않네요. 가족 여행인데도 말입니다. 주님, 이제 거의 결론이 났고 또 모처럼 정말 오랜만에 우리 가족끼리 떠나는 여행이 참 기대도 되고 또 여행을 통해서 저희 가족들이 더 연합되고 또 더 사랑하고 믿음 안에서 더 세워지고 또 2022년도 감사로 마무리하며 23년도 새로 주신 한 해를 또 기쁨과 감사로 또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가족 여행을 또 계획하고 또 갈 수 있도록 그 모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